어깨 회전하면서 던지기. 발을 내디디며 빠른 공을 던지는 방법을 익히는 연습이다. 연습 방법. 파트너와의 거리 삼 미터, 오 미터, 칠 미터. 어깨 넓이로 발을 벌려 오른쪽 다리 안쪽을 던지는 사람 쪽으로 향하게 한다. 왼쪽 발을 던지는 방향으로 일부 내디딘다. 왼쪽 어깨는 받는 사람을 향하게 한다. 오른쪽 팔꿈치는 어깨 높이만큼 올려 구십 도로 구부려 허리를 회전시키면서 던진다. 가까운 거리에서는 릴리스할 때 얼굴 앞에서 팔의 움직임을 정지하여 앞으로 릴리스, 볼을 놓는 감각을 익힌다.